안녕하세요. 우엉, 무, 진미채, 고추장 무침입니다. 진미채를 무칠 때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를 넣어 같이 무쳐서 드시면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너무 굵지 않은 우엉 2대를 준비하여 수세미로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기지 말고 칼로 긁어줍니다. 칼등이나 칼로 살살 긁어주시면 됩니다. 우엉의 껍질에는 사포닌 등 많은 영양소와 감칠맛이 나는 성분이 많으므로 껍질은 수세미에 문질러 씻거나 칼등으로 얇게 긁어 다시 씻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우엉을 얇게 어슷어슷 썰어 이렇게 눕혀서 채로 썰어주십니다. 우엉은 공기 중에 노출되면 색이 변함으로 찬물에 담가가며 썰어줍니다. 냄비에 한 10분 정도 쪄줍니다. 그런 다음 식혀주세요. 펼쳐서 끓는 물에 삶아 주어도 되지만 우엉이 가진 영양 성분을 물에 빠지지 않게 하여 될 수 있으면 섭취하기 위함입니다. 무 큰 것은 3분의 1 정도, 중간 크기는 2분의 1 정도를 깨끗이 씻어 4, 5cm 길이로 잘라 채로 썰어주세요. 여기에 소금 2분의 1 큰술, 올리고당 2분의 1컵을 넣어 섞어서 3시간 정도 둡니다. 수분이 많이 빠집니다. 무를 그대로 사용하면 아삭아삭한 맛이 적고 무침을 했을 때 물이 많이 생깁니다. 무에서 수분이 빠지면 물기를 꼭 짜줍니다. 진미채 200g을 준비하여 가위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여기에 맛술 3큰술, 생강즙 1큰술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진미채에 수분이 빠진 무와 우엉을 넣고 섞어줍니다.
고춧가루 2분의 1컵을 넣어서 주물러서 붉게 물들입니다. 간장 2큰술, 맑은 액젓 1큰술을 넣어서 간을 한 다음에 다시 조물조물 묻혀서 잠시 둡니다. 자, 양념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쪽파 50g 정도를 이렇게 송송 썰어주세요. 다진 마늘 3큰술, 생강즙 1큰술, 쌀 조청 2분의 1컵, 고추장은 넉넉히 2분의 1컵을 넣어주셔야 합니다. 넣고 이렇게 또 묻혀주세요. 양념이 배이도록요. 잘 묻힌 다음에 아까 썰어놓은 쪽파를 넣고 다시 섞어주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통깨 3큰술, 참기름 3큰술로 잘 섞어서 버무려 놓고 드십니다. 이렇게 했는데 의외로 양이 많지는 않아요. 근데 진미채 좋아하시는 분도 또 채소 좋아하시는 분도 다 좋아하실 수 있는 맛이니까 많이 드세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